지금 한국 바다가 45년 만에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배 한 척당 190억 원씩 20년간 4조 원. 우리가 배를 만들수록 프랑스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오래 멈췄습니다. 4조 원, 지난 45년간 우리도 모르게 바다로 흘러나간 돈의 액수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거대한 흐름을 단 13시간 30분 만에 완전히 되돌려 놓았습니다. 프랑스의 견고했던 기술 독점은 이름 없는 한국 엔지니어들의 손에서 막을 내렸죠. 제 이름은 로버트 앤더슨. 한때 실패자로 불렸지만 지금은 한국형 LNG 화물창 KC2C 개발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이라 했던 45년의 싸움, 그 끝에서 우리가 본 건 바다가 고개 숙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그날의 기적 같은 항해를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실패자라는 낙인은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복도를 지날 때마다 저를 향한 동료들의 시선이 느껴졌거든요. 어떤 이는 노골적인 비난을, 또 다른 이는 어색한 동정을 보냈죠. 점심시간이면 저는 늘 혼자였습니다. 마치 투명인간이라도 된 것처럼 아무도 제게 말을 걸지 않았고 저 또한 그 침묵에 익숙해져야만 했습니다. 그 거대한 고립감 속에서 책상 위 작은 모형선은 제 유일한 친구이자 마지막 자존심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 작은 배를 보며 저는 몇 번이고 다짐하곤 했어요. 언젠가 이 바다에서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겠다고 말입니다. 제 이름 앞에는 늘 KC1 실패 책임자라는 꼬리표가 붙어 다녔습니다. 회사에서 가장 조용한 구석 자리로 밀려난 제 책상은 사실상 유배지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그 책상 위 작은 LNG선 모형만큼은 매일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건 제 마음속에서만 휘몰아치는 파도였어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러나 단 한순간도 멈춘 적 없는 그런 항해였습니다. 저는 그저 모형선을 바라보며 언젠가 다시 바다로 나갈 그날을 상상할 뿐이었죠. 그 상상이 저를 버티게 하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과거 프랑스 지사 본사에서 연수를 받던 시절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한 책임 엔지니어가 어깨를 툭 치며 던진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하더군요. 한국은 조립은 세계 최고지만 핵심 설계는 자신들의 영역이라는 확신에 찬 한마디였습니다. 그날 이후 제게는 세상의 모든 소음 속에서 유독 하나의 소리만 들리는 듯 했어요. 우리를 옭아매고 있던 기술의 족쇄가 쩍 하고 갈라지는 소리 말입니다. 제 모니터 한구석에 떠있는 숫자, 배 한 척당 190억. 그건 기술료가 아니라 자존심에 매겨진 가격표처럼 보였습니다. 대한해운의 박은지 선장, 그녀는 KC1의 마지막 항해를 지휘했던 인물입니다. 폭발 직전의 위험 속에서도 끝까지 배를 포기하지 않았던 강인한 사람이었죠. KC1의 실패 이후 우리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서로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실패의 기억을 마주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KC2C라는 새로운 희망을 품은 지금 저에게는 그녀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녀는 데이터 너머의 바다를 읽을 줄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고 우리의 국산화 성공은 현장의 경험 없이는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통영부두의 끝자락에서 그녀와 다시 마주 섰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한참이나 우리 사이를 맴돌았죠. 먼저 입을 연 것은 그녀였습니다. 로버트 팀장, 바다는 데이터보다 솔직해요. 그녀는 말이 없는 사람인 대신 모든 것을 항해일지에 기록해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펼쳐둔 낡은 일지 속에는 그날의 기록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영하 160도 부근에서 유독 센서 반응이 미세하게 지연된다는 페이지. 그곳에 그녀가 쳐둔 작은 빨간 동그라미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발견은 제 머릿속을 강타하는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설계 결함만을 파고들고 있었는데 만약 그게 아니라 센서의 미세한 지연이 문제의 본질이라면 어떨까요? 설계가 아니라면 답은 바다에 있겠군요. 제 말에 그녀가 처음으로 희미한 미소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공식적인 승인도 회사의 지원도 없는 우리만의 약속을 나눴습니다. 실패의 상처가 아물지 않은 두 사람이었지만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었죠. KC2C 비공식 프로젝트 시작. 그렇게 우리의 비밀스러운 항해가 막을 올렸습니다. 첫 비밀 회의는 예상보다 더 차가운 분위기였습니다. 제가 모은 팀원들은 각 분야의 실력자들이었지만 그들의 눈에는 희망보다 깊은 불신이 서려 있었죠. KC1의 실패가 남긴 트라우마는 생각보다 깊더군요. 저는 거창한 비전이나 성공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대신 제 책상 위 모형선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엔지니어에게 들었던 그들의 확신에 찬 한마디를 담담하게 전했어요. 권위가 아닌 빼앗긴 자존심을 되찾자는 그 진심이 그들의 얼어붙은 마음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밤 9시가 넘으면 연구동 7층의 불은 절대 꺼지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인 명칭은 다른 프로젝트의 야간 실험이었지만 그곳은 영하 163도의 극한을 정복하기 위한 우리만의 비밀 기지였죠. 화이트보드 가장 위에는 모방은 없다, 제로에서 시작한다는 문구를 적어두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거나 남의 기술을 따라하는 길을 선택하지 않을 것이라는 다짐이었어요. 각자 진동, 압력, 가스 주입을 맡은 팀원들의 눈에는 피로가 가득했지만 그 누구도 포기하자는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수백 번의 실패가 이어졌습니다. 초기 실험 데이터는 처참할 정도였죠. 늘어나는 건 커피 소비량과 팀원들의 한숨뿐이었습니다. 100번째 실패를 넘겼을 때쯤 우리는 벽에 파도의 주파수와 정반대되는 진동상쇄 주파수표를 붙였습니다. 파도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파도의 리듬을 이용해 진동을 잠재우겠다는 역발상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247번째 밤, 요동치던 그래프가 거짓말처럼 평평한 직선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연구실의 모든 소음이 멎는 듯했습니다. 밤새 커피를 마시던 이상민 연구원이 농담을 던졌죠. 팀장님, 이러다 핏속 카페인 농도가 해수랑 비슷해지겠어요. 그 말에 다들 한바탕 웃음이 터졌습니다. 한참 후 박은지가 말했죠. 괜찮아요. 커피는 식어도 우리 열정은 안 식잖아요. 그 대사 하나가 밤샘 연구의 슬로건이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커피를, 누군가는 설계도를 들고 웃었죠. 그 웃음이야말로 국산 기술의 첫 번째 불씨였습니다. 파리에서 열린 프랑스 지사의 기자회견 영상이 사내 네트워크에 공유되었습니다. 그들의 CTO는 여유로운 미소와 함께 말했죠. 기술은 열정의 산물이 아니라 시간의 축적입니다. 그 말은 절반만 맞는 말이었습니다. 시간만 들인다고 해서 모든 것이 깊어지지는 않으니까요. 한국의 김치가 그렇듯 결정적인 손맛이라는 변수가 필요하더군요. 그들은 기자들의 환호를 얻었지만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 통영의 밤바다를 얻었습니다. 45년 독점 붕괴의 서막은 그렇게 조용히 열리고 있었죠. 우리는 묵묵히 우리만의 기술 주권을 향한 답을 찾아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바다의 심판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통영의 새벽 부두. 출항을 기다리는 저희의 한국호에는 화려한 깃발 대신 우리의 신념처럼 단단히 조여진 볼트들이 있었습니다. 출항 후 2시간에 걸쳐 화물창의 온도를 상온에서부터 영하 163도까지 서서히 떨어뜨렸죠. 모니터 속 붉은 선은 조용히 아래로 향했고 저희는 숨을 죽인 채 그 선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때 첫 번째 경보음이 관제실의 침묵을 깨뜨렸어요. 2차 방벽에서 0.03mm의 미세한 진동이 감지된 겁니다. 기준치 이내의 수치였지만 모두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순간이었죠. 박은지 선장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바다가 이제 막 잠에서 깨어 기지개를 켜는 소리입니다. 괜찮아요. 그녀의 차분한 한마디에 관제실의 공기가 조금은 누그러졌습니다. 경보음이 멈추자 옆자리에 이상민 연구원이 나지막이 속삭이더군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겠군요. 그의 말대로였습니다. 모든 위대한 시작은 언제나 이렇게 사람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찾아오곤 하니까요. 특히 배 한 척 190억 로열티라는 거대한 벽을 넘기 위한 도전은 더욱 그러했습니다. 항해 중간 지점에 다다랐을 때 두 번째 시련이 닥쳤습니다. 예고도 없이 파도가 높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모니터의 그래프가 격렬한 춤을 추듯 위아래로 요동쳤고 저희의 심장도 함께 곤두박질 쳤죠. 모두가 긴장한 그 순간 저희가 수백 번의 실패 끝에 완성한 진동상쇄 알고리즘을 적용했습니다. 그러자 미친 듯이 날뛰던 그래프가 언제 그랬냐는 듯 잔잔한 선으로 돌아왔어요. 바다가 우리를 인정하기 시작한 듯 했습니다. 바다라는 거대한 변수를 마침내 우리의 기술로 제어하기 시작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다고 생각한 순간 세 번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외부의 파도가 아닌 내부의 미세한 움직임이 문제였죠. 화물창 내부 액체의 출렁임, 즉 sloshing 현상으로 인한 압력 변화가 감지된 겁니다. 그때 한 젊은 연구원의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과거 실험 데이터 속에서 찾아낸 시험용 보조 구조물의 위치를 최적화하는 방법이었죠. 저희는 즉시 그 값을 적용했고 거짓말처럼 탱크 안의 액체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밖의 파도와 안의 흔들림, 그 모든 것을 이겨낸 순간이었습니다. 육상 관제소로 전송되는 데이터는 단 한순간의 끊김도 없이 안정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의 기술 상태도 그리고 마음 상태도 더할 나위 없이 양호했죠. 어느덧 해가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했고 영하 163도를 가리키는 붉은 선은 마치 그림자처럼 고요하고 평탄하게 이어졌습니다. 9시간 경과, 압력 변동 0.001바, 누출 0%. 그때 이상민이 말했습니다. 팀장님, 커피 머신도 영하 163도로 식히면 덜 떨릴까요? 그 농담에 관제실이 터졌습니다. 12시간째 배 안은 팽팽했습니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죠. 이번에 실패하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걸요. 그때 김현수가 입을 열었습니다. 성공하면 회식 메뉴는 뭘로 할까요? 순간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박 선장이 대답했죠. 성공하면 뭐든 다 시켜요. 심지어 프랑스 요리도. 우리는 웃으며 버텼습니다. 그 웃음 사이로 그래프는 여전히 흔들림 없이 달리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 제주의 불빛이 희미한 점처럼 보이기 시작했을 때 저는 가장 먼저 아주 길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이기는 기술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긴 호흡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같은 시각 파리의 프랑스 G사 본사, 그들의 CTO는 축배를 위한 샴페인을 따려다 말고 잠시 멈칫했습니다. 한 직원이 다급하게 보여준 휴대폰 화면 때문이었죠. 그 화면에는 저희의 해상 실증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었습니다. 영하 193도에서 11시간 경과, 압력 변동 0.0001바, 누출 0%. 화면 속 숫자들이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모든 것을 증명하고 있었어요. 한 기자가 그에게 이 수치에 대한 의견을 물었고 그의 눈동자에는 짧지만 분명한 당혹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애써 태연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데이터는 아직 검증이 필요합니다. 물론 늘 맞는 말이죠. 하지만 오늘은 바다의 심판이 이미 끝난 날이었습니다. 다른 기자가 만약 이것이 성공이라면 이라고 집요하게 파고들자 그는 들고 있던 샴페인 잔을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45년간 세계를 지배해온 그들의 기술력이 컵받침 위에서 아주 미세하게 흔들리는 순간이었죠. 통영의 작은 승리가 파리의 거대한 성벽에 파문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6시 30분 한국호가 드디어 제주 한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13시간 30분이라는 숫자는 더없이 담백했지만 그 숫자를 만들어낸 저희 관제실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죠. 이상민 연구원이 목청껏 외쳤습니다. 누출 0%, 우리가 해냈습니다. 기계 경보음이 아닌 사람의 환호성이 이렇게 크게 들린 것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더군요. 박은지 선장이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파도 소리처럼 담담했지만 그 안에 담긴 믿음은 묵직하게 제 가슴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제 모니터 화면을 쓰다듬으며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정말 수고 많았다. 육상 관제소로 최종 데이터 패킷이 성공적으로 전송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해외에서 걸려온 전화들이 폭죽처럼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통화들을 잠시 뒤로 하고 팀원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등 뒤로는 제주의 아름다운 야경이, 그리고 사진 앞쪽에는 끝까지라고 적힌 제 모니터의 작은 스티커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그날 밤 쏟아지는 연락을 뒤로 하고 박은지 선장과 함께 조용한 갑판 위로 나갔습니다. 환호와 흥분이 가라앉은 자리에는 깊고 평온한 정적만이 남았더군요. 저희는 아무 말 없이 멀리 수평선을 바라보았습니다. 지난 수백 번의 실패와 단 한 번의 성공, 그 모든 순간을 품어준 바다였습니다. 그녀가 나지막이 말했어요. 바다는 결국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주는군요. 그 말 한마디가 그 어떤 축하보다 더 큰 위로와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밤의 바다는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자정 무렵부터 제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울려댔습니다. 런던, 싱가포르, 휴스턴. 세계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의 내용은 거의 비슷했죠. 데이터 원본을 공유해 줄 수 있겠냐는 요청이었습니다. 물론 가능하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을 덧붙였죠. 우리는 이제 기술을 구걸하던 과거의 우리가 아니라 당당히 기술을 판매하는 파트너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카타르의 국영 해운사는 곧바로 기술진의 방문 일정을 문의해왔고 저는 통영에서 만납시다라고 답했습니다. 우리 바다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어요. 국내 경쟁사들로부터도 라이선스 문의 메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조건을 물어왔고 저는 공정하게라는 한 단어로 답장을 보냈죠. 가장 놀라웠던 것은 프랑스의 한 신생 조선사에서 가장 먼저 저희 KC2C 기술 도입 의사를 밝혀온 것이었습니다. 역사는 때로 이런 기막힌 아이러니로 우리에게 인사를 건네는군요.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며 저는 기술 주권이라는 것이 거창한 구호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바다에서 시작된 기술로 우리말로 당당하게 답장하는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회의실 스크린에는 저희가 지난 수십 년간 지불했던 로열티 총액이 떠 있었습니다. 배 한 척 190억, 누적 4조 원. 그 엄청난 숫자를 보고도 팀원 중 누구 하나 감탄사를 내뱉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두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죠. 그 금액은 저희가 되찾아야 할 시간의 가치이자 빼앗겼던 자존심의 무게였습니다. 이제 저희는 단순히 기술을 파는 것을 넘어 기술료의 가격표를 우리 스스로 매기는 주체가 된 것입니다. 상용화 로드맵을 그리며 한 팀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프랑스 지사처럼 독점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에 모두가 동의했어요. 우리는 독점 대신 공정한 기술 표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계약서 초안에는 현장 기술 교육 포함이라는 조항을 특별히 추가했습니다. 기술이란 차가운 문서가 아니라 사람의 손에서 손으로 전해질 때 비로소 살아 숨 쉬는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죠. 회의가 끝나고 제 책상 위 모형선 밑에 붙여두었던 메모에 한 줄을 더했습니다. KC2C 이제 우리가 도면이다. 로이드, DNV, ABS. 세계 최고의 선급 기관 관계자들과의 최종 미팅 날이 밝았습니다. 그들은 프레젠테이션을 기대했지만 저는 그들을 회의실이 아닌 통영의 바다가 보이는 곳으로 안내했죠. 때로는 수백 장의 슬라이드보다 모든 것을 지켜본 한결같은 파도가 더 큰 설득력을 가질 때가 있으니까요. 저희 기술의 성능 요약은 단 네 줄로 충분했습니다. 영하 163도, 13시간 30분, 누출 0%, 압력 변동 0.60 1바. 더 이상의 설명은 불필요했습니다. 인증 담당자 중 한 명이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독한 해상 환경에서 장기간 반복적인 열순환이 발생할 경우 소재의 피로 파괴 가능성은 어떻게 제어했습니까?
아주 전문적이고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었죠. 저는 긴 설명 대신 13시간 30분 동안 기록된 데이터 그래프 하나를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이 그래프가 저희의 대답입니다. 바다가 직접 심판하고 검증한 결과물입니다. 좌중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고 이내 고개를 끄덕이는 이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성공이 가능했습니까? 라는 한 관계자의 질문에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희는 실패의 가장 끝까지 가본 뒤에야 비로소 성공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질문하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리고는 인증서에 서명하기 위해 펜을 들었습니다. 종이가 살짝 떨린 것은 아마도 실내의 에어컨 바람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저희의 기술은 마침내 새로운 글로벌 표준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미팅이 끝나고 밖으로 나오자 팀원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안도와 자부심이 뒤섞여 있었죠. 누군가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팀장님, 오늘따라 바다가 유난히 조용하네요. 그렇습니다. 진정으로 모든 것을 인정할 때 바다는 말이 없어지더군요. 시끄러운 것은 언제나 과정뿐인 사람들입니다. 그날 저희는 환호성 대신 조용한 미소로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그 어떤 승리의 함성보다 더 깊고 긴 여운을 남기는 순간이었어요. 반년의 시간이 흐른 후 설계동 중앙복대는 새로운 액자가 걸렸습니다. 바로 KC2C의 국제 인증서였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자리에는 프랑스 지사의 라이선스 계약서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제 복도를 오가는 젊은 엔지니어들의 손에는 오직 KC2C라는 로고가 선명한 우리만의 도면이 들려 있습니다. 의존의 시대가 가고 마침내 자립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통영부두에서는 한국호가 이제 시범 운항이 아닌 첫 상업 운항을 위해 당당히 닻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출항하는 한국호의 선체를 손으로 한번 툭 두드렸습니다. 고맙다. 뱃머리는 말이 없었지만 아주 고르고 단단한 진동이 제 손끝으로 전해져 오는 듯했죠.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제게 박은지 선장이 물었습니다. 로버트 팀장님, 우리의 다음 바다는 수소겠죠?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항해는 여기서 끝이 아니니까요. 제 책상 위 모형선 밑에 메모는 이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KC2C 우리가 도면이다. KC3 바다보다 더 깊게.
제 채널에 오시면 더 많은 재밌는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더 많은 분들께 전하기 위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